차가운 물, 아이스크림, 뜨거운 국물 먹을 때마다 치아가 찌릿찌릿하다면 여러분은 지금 시린이의 신호를 받고 있는 겁니다. 성인의 절반 이상이 겪는 민감성 치아, 일명 시린이, 그냥 불편한 걸 넘어서 충치, 잇몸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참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참지 마세요. 시린이를 근본적으로 완화하고 치아 건강까지 지켜주는 치약, 바로 센소다인 오리지널 플러스입니다. 센소다인은 치과 의사들이 실제로 환자들에게 권하는 민감성 치약 브랜드입니다. 칼슘 성분이 치아의 신경을 보호하고 매일 사용할수록 시린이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국내외 임상 연구로 입증된 브랜드, 바로 센소다인. 이번 제품은 100g 대용량 3개 세트로 준비했습니다. 시린이 완화는 물론 충치 예방, 잇몸 보호, 구취 제거까지 한 번에 케어할 수 있습니다. 가족 모두가 쓰기 충분한 용량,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한번 사두면 오래 두고 안심하고 쓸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개운하게, 점심엔 상쾌하게, 밤에는 잇몸까지 지켜주는 치약. 세대를 초월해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센소다인. 시린이 때문에 고통받는 순간은 이제 끝내세요. 치과 갈 걱정 줄이고 싶은 분들, 지금 바로 센소다인 오리지널 플러스 3개 세트로 시작하세요. 당신의 치아 건강, 오늘부터 달라집니다. 케어 치약 브랜드 센소다인. 구입을 원하시면 아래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댓글, 설명란 링크를 클릭해주세요.